인생을 바꾸는 건 거창한 결심보다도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고 강력한 습관입니다. 하루 십 분, 단 한 가지 루틴만 바꿔도 당신의 에너지, 돈, 시간, 관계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. 풀 영상은 아래 영상 제목 클릭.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어떻게 해야 인생이 진짜 바뀔까? 무엇부터 바꿔야 할지 모르겠어요. 대부분은 큰 결심, 큰 계획부터 떠올리지만 정말 인생을 바꾸는 건 바로 작고 사소한 습관 하나입니다. 인생은 단숨에 바뀌지 않습니다. 하지만 오늘 시작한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의 나를, 그리고 십 년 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. 하루 십 분의 루틴이 당신의 건강, 통장, 감정, 방향을 모두 바꿔줄 수 있어요. 지금 이 순간 당신만의 변화 하나를 시작해보세요.